찬서야, 어린이집 못 가니까 심심하지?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모랑 바닥에 있는 이 친구 가지고 놀 건데 이거 뭐야?
네. 색종이.
아, 맞아. 우리 다양한 색의 종이인 색종이야, 그지?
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많은 색 중에서 우리 찬서는 어떤 색을 좋아할까?
빨간색.
빨간색? 그러면 빨간색은 어디 있나? 아, 거기 있었구나. 맞아. 근데 이모는 여기 있는 색깔 중에서 좋아하는 색은 짜잔! 이거 무슨 색깔이지?
보라색.
맞아. 이모는 보라색을 좋아해. 그런데 찬서가 좋아하는 빨간색의 모양은 무슨 모양이지?
세모.
네모. 그러면 이모가 좋아하는 보라색은 무슨 모양이야?
세모.
세모. 맞아. 그러면 여기 색종이 중에서 찬서는 네모 빨간색, 이모는 세모 보라색을 누가 더 많이 찾는지 게임을 한번 해볼 거야.
네.
어때?
좋아요.
아, 그러면 이모가 1부터 10까지를 숫자를 셀게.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네.
그만! 우리 누가 더 많이 찾았는지 한번 볼까? 자, 우리 바닥에 좀 놓아보자. 자, 이번에는 우리 찬서가 숫자를 한번 세워줄 수 있어?
네.
자,
하나, 둘,
둘,
셋, 넷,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여섯, 여섯. 찬서 또 있어?
다섯 있었는데.
여기 있네, 여기였네. 자, 근데 이모는 없어. 찬서 하나 더 있어? 오, 그러면 찬서는 7개를 찾았으니까 찬서가 이겼네. 아이, 축하해. <laughs> 그런데 찬서야, 우리 이렇게 많은 색종이를 가지고 오늘처럼 우리 바람이 많이 부니까 우리 입으로 후 하고 커다란 바람, 방풍을 한번 만들어 볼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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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손바닥에 색종이를 올려주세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오, 너무 예쁘다. 자, 이번에는 찬서가 하나, 둘, 셋 해줘.
하나, 둘, 셋.
와, 너무 예쁘다. 우리 색종이가 바람에 따라서 휘 나르니까 너무 예쁘다, 그지?
네. 네. 네.
자, 이번엔 우리 많이 많이 잡아서 하늘 높이 던져보자. 자, 누가 누가 잘하나. 자, 준비, 시작. 와, 너무 예쁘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슈!
찬서 우리 색종이가 춤을 추니까 재밌다, 그지?
네.
그러면 우리 여기 비닐 위에도 올려놓고 우리 한번 흔들흔들해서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 노래 알아?
네.
그럼 찬서 이모랑 같이 노래 부르면서 우리 색종이 즐겁게 해주자.
네.
자, 꼭 잡으세요. 자, 준비됐나요?
네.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와.
와! 자, 요렇게 잡으면 더 높이 올릴 수 있어. 자, 이번에는 이제 조금 더 높이 올리보자.
네.
자, 준비됐나요?
네.
우리 찬서도 노래 크게 불러줘. 신나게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와! <laughs> 재밌다. 다시 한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laughs> 재밌다. 찬서 우리 바깥 노래하지 않아도 이렇게 집에서 노니까 기분이 어때?
네. 진짜 진짜 재밌어요.
아, 진짜 진짜 재밌어?
네.
아이, 좋아. 그러면 우리 이 색종이 가지고 내일도 재밌게 놀이 한번 해볼까?
네.
응, 알았어. 우리 찬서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